예, 예.
예. 예.
예. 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말씀하시면.
예, 그 영업용 넘버를 달라고 그러거든요.
아, 그죠?
예.
차는 뭡니까? 차가?
포터요. 아, 예, 봉고요, 봉고.
아, 봉고3입니까?
예.
더 뉴 봉고3겠네.
예.
그죠?
예.
그게, 차가 언제쯤 나왔습니까, 그게?
차는 화요일 날 봤어요, 화요일 날.
아, 이번 주 화요일 날.
예, 그저께.
아, 그저께 화요일 날 받았습니까?
예.
그 이번 주에 받았네요, 그죠?
예.
아, 그래가지고. 예. 그러면 접수는 언제쯤, 접수는 언제 하실 겁니까, 접수는?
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.
예. 수요일 전에, 그죠?
예.
그래, 그렇게 접수하시면 될 것 같고. 예.
사업자는 바로 안 내도 상관없죠?
그 부분은 어떤 부분 때문에?
아, 제가 그 실업급여 때문에
예.
그 다음 달 5일 이후에 사업자를 내야 되거든요. 6월 5일 이후에.
자,
그거 뭐, 그거 갖고 영업을 한다는 건 아니고, 뭐, 그 바로 사업자를 안 내도 특별히 뭐 문제 있는 건 아니지요.
예. 자, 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사업자 등록증.
예.
자, 요 부분에 있어서 이제 중요한 부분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문의하는 사항을 토대로 해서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
예. 예.
어떤 분들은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제 명의퇴직을 하게 돼 있는 거죠.
예.
이제 정년이 다 돼서 해가지고 자기가 보통 한 6개월 전에 내가 이 일을 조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
예. 예.
그리고 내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겸업을 할 수가 없느냐. 겸업 있잖아요.
예.
직장 생활하면서 이걸 투잡으로 한번 할 수가 없느냐라고 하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
예.
할 수 있습니다.
예.
할 수는 있는데 회사의 중소기업체라든지 대기업체 같은 경우에는 계약서 조항에 겸업을, 겸직을 못하도록 하는 조항들을 만들어 놓는 경우가 있어요.
예.
그럴 경우에는 안 되는 거예요. 문제가 되는 거예요.
예.
그렇지 않으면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
이해되시지 않습니까?
네, 그건 무슨 말씀인지 알아요.
그래서 그러면은 이분들이 영업용 번호판을 살 수가 없느냐? 화물차를 구매를 하셔서 영업용 번호판을 살 수가 있습니다.
예,
그러면은 사업자는 본인이 물론 그 우리가 인허가를 득하고 난 이후에 15일에서 20일 내로 사업자를 내도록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.
예,
근데 그게 의무사항은 아니에요. 강제조항은 아니다는 얘기입니다.
예,
그렇기 때문에 내가 영업용 번호판을 사가지고 차를 탈 수는 있는데 사업자는 본인이 언제든지 원하는 날짜에 본인이 직접 사업자 등록증을 낼 수가 있습니다.
예,
자, 사업자 등록증을 내야만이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
예, 예, 그렇죠.
그렇지 않습니까?
예,
그러니까 선생님도 똑같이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실업급여를 다음 달 5일까지 받잖아요.
예, 예.
5일 날, 5일 이후에 사업자 등록증을 내시면 돼요.
그 남바가 뭐 냉탑용 남바가 있고 뭐 카고용
예. 그러니까 저희들은 이제 카고 남바만 합니다.
예,
저희들은 그 냉탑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그 좀 애로사항이 좀 있어서 저희들은 이 회전이 안 되거든요.
예, 뭐
냉탑이 잘.
예. 대폐차 할 때 뭐 까다롭다 그러더니 들은 것 같은데.
예, 그렇죠. 그러니까 이게 대폐차 기준을 보게 되면은 냉탑은 냉탑으로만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
아,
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이 카고는 냉탑도 갈 수가 있고 카고도 갈 수 있고 전기차로도 다 갈 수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, 근데 냉탑은 냉탑만 갈 수가 있으니까 저희들이 돈을 주고 매입하기가 힘들다는 얘기죠.
예, 아, 그쵸, 그쵸.
그러니까 이 남바 장사라는 게 평균적으로 보게 되면은 한 50에서 100 정도의 마진을 가지고 하거든요. 하다 보니까 회전이 안 되는 거는 저희들이 돈을 투자하기가 좀 힘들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저희들은 카고 남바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께서 하는 거는 당연히 뭐 카고 남바고요.
예, 예.
그리고